아침부터 어디 가세요?
아, 학교 가고 있어요.
아직 방학 아니에요?
아, 저희 학교가 개학을 너무 일찍 해가지고 학교 가고 있어요.
아,
우리 놀러 간다. 아, 뭐 사진이야? 학교 간다, 학교. 아.
우리 놀러 가는데.
놀러 가는데. 같이 갈래? 학교 간다고, 학교 간다고, 학교 간다고.
아, 씨발.
학교 간다고. 아이, 진짜.
즐거움. 역시 선덕이야.
씨발 새끼.
지금 어디 가세요?
아, 아침에 밥을 안 먹어서 매장에 빵 사러 가려고요.
지금
빵 주세요.
어, 여기 있어.
어, 아, 고맙습니다.
어, 그래.
어, 지원 빵 샀네? 아니 아니 아니. 오, 지영 빵 샀네? 아, 너 매운 거. 어? 빵 샀냐? 나 한 입만. 아, 아, 빵 샀어?
어.
빵 샀어?
아니, 왜 그래?
아니야, 아니야.
아.
지금 교무실 앞에서 뭐 하세요? 학식은 안 드시는 거예요?
아, 몸이 너무 아파가지고 야자를 좀 빼보려고요.
아, 그럼 담임쌤이 야자는 잘 빼주시나 봐요?
아, 그럼요. 제 선생님 완전 천사예요, 천사, 천사.
와.
선생님.
안 돼.
아, 선생님.
안 돼.
아, 아, 선생님, 저 아픈데 야자 좀 빼주시면 안 돼요?
웃기고 있네. 축구는 잘만 하더니.
아, 오늘 너무 아파가지고 야자 좀 빼주세요. 아, 선생님 진짜 오늘 진짜 아파요. 아, 선생님 오늘 저 진짜 아파요. 진짜 오늘 진짜예요. 안 돼요? 아, 진짜 아파요, 진짜. 아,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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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요 오늘. 한번 빼주세요. 아,
일 교시 끝나고.
오.
개오지네.
아, 좀 조용히 해.
삼차 방정식의 실근 삼차 방정식의 실근.
조용히 해! 아! 너 나와.
이보단 잘해.
형 안녕히 가세요.
지원 잘 가. 따세. 바이. 잘 가라 바이.
아니 아!
아!
너무 재밌어.